구월 삼 일 수요일 한구절 말씀묵상. 오늘의 한 구절 말씀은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입니다.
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.
우리는 더 나은 사람이 되기를 갈망하지만 나의 연약함과 부족함 앞에 좌절할 뿐입니다. 성경은 결코 스스로의 힘으로는 온전해질 수 없음을 분명히 합니다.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절망 속에 머무르지 않도록 예수님을 통해 손 내미셨습니다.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짊어지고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죄의 속박에서 자유롭게 하셨습니다. 우리의 자격이나 행위가 아닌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여김을 받았습니다. 이 값없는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로 충만한 삶을 살아가길 소망합니다. 오늘도 우리를 의롭다 하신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참된 자유와 평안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.